안녕하세요. 켈러의 교수설계 ARCS 이론을 소개한 강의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먼저 켈러의 ARCS 이론을 개관하고 이어서 이 이론이 제시하는 네 가지 동기요소, 주의, 관련성, 자신감, 만족감을 차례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수업 시간을 들여다보면 어떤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또 어떤 학생들은 엎드려 자거나 하면서 수업에 관심이 없죠. 선생님들, 부모님들은 물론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기를 바라는데요. 수업에 집중하지 않는 학생들에게 그 이유를 한번 물어본다면 말이죠. 지루해요. 재미없어요. 세상에 쓸데없는 것만 가르쳐요. 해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느 순간부터 진도를 따라갈 수가 없고요. 못 따라가니까 자신감만 떨어지죠. 듣다 보면 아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정말 아는 건지 정말 할 수 있는 건지 어휴 잘 모르겠어요. 한 시간 열심히 들은 것 같은데 배운 것 같지가 않아요. 대강 이렇게 답하죠. 사실 물어보지 않아도 우리가 대체로 답을 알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이론을 개관해 보자면 켈러는 일단 학습 동기를 유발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요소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 그 네 가지가 주의, 관련성, 자신감, 만족감이에요. 영어로 보면 attention, relevance, confidence, satisfaction이죠. 그래서 그 앞자를 따서 ARCS 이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켈러는 이 네 가지 요소마다 각각 세 가지 전략을 밝혔고요. 그 전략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까요? 구체적인 교수학습 방법도 제시했습니다. 네 가지 요소에 각각 세 가지 전략에 거기까지만 들으시면 그 전략이 그러면 몇 개야? 열두 개잖아. 거기에 방법까지 그냥 봐도 가짓수가 많죠. 많은 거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방법까지 다루고 있기 때문에요. 수업에 잘 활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시다 보면 친절한 이론이라는 느낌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희망사항이고요. 이제부터 각 요소, 전략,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의, attention. 요소, 전략, 방법의 차례입니다. 동기에 영향을 주는 요소 주의 또는 주의환기, 세 가지 전략 중 첫째, 지각적 주의환기 전략. 이 전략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뭘까요? 그것은 학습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지각적으로 해야 되는 건 뭐? 이 질문에 대한 답과 같습니다. 지각적으로요.
선생님들은요, 교실에 들어가셔서 학생들이 주의 집중을 안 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자, 앞에 보세요. 책 펴고 오늘 어디 할 차례예요? 이렇게 하시지는 않죠. 주의 집중을 위해서 지각적으로 주의를 환기시키는 방법은 시청각 효과의 활용, 비일상적인 내용이나 사건 제시. 사람들은요, 감각적으로 신기한 소리를 들려주거나 그림을 보여주거나 또는 내가 분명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뒤집는 정보를 접하게 되면 말이죠. 그러한 자극에 쉽게 반응하게 되는데요. 솔깃해지잖아요. 주의가 환기되는 거죠. 그러니 각종 애니메이션, 삽화, 도표, 선생님들이 평소에 쓰지 않던 특이한 글씨체 같은 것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지나치면 오히려 집중에 방해가 되니 적절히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동기요소 주의에서 두 번째 탐구적 주의 환기 전략, 지각적 주의 환기를 통해서 학생들을 수업에 집중시키는 데 성공했으면 학구적 호기심을 자극해야 합니다. 그냥 신기해하고 공부가 아닌 것에 집중하자는 것이 아니니까요. 탐구적 주의 환기 전략 방법에는 일. 능동적 반응 유도, 이. 문제 해결 활동 구상 장려. 선생님이 질문하고 학생들이 대답하면 피드백해주고 그러면 상호작용도 되면서 학생들의 적극적인 사고를 끌어낼 수도 있고요. 또 학생들에게 문제를 내고 풀어보라고 할 수도 있고 과제물, 프로젝트 같은 것도 선생님이 정해주지 말고요. 학생들에게 관심이 있는 것을 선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탐색하고 활동에 참여하게 될 거예요. 삼. 신비감의 제공. 학생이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은 정보를 한꺼번에 주지 말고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만 부분적으로 제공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계속 머리를 쓰게, 좀 고상한 표현으로는 계속 탐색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주의에서 다양성 전략. 어떻게 학습자들의 주의를 유지할 수 있지? 답은 다섯 자로 변화를 주자. 어린이든 어른이든 사십오 분, 오십 분 내내 한 가지에 집중할 수는 없죠. 이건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집중 능력의 한계 때문인데요. 어린이들은 특히 짧아요. 그러니 주의력이 풀어지지 않도록 변화를 주자. 어떻게? 정보도 좀 다양하게 조직하고 제시 방법도 다양한 게 좋습니다. 중간중간 연습도 해보고요. 퀴즈를 풀어볼 수도 있고 교수법도 강의법을 쓰다가 토론을 할 수도 있고 자료도요, 그림이나 표, 글자 형태를 다양하게 사용해서 만들고 일. 간결하고 다양한 교수 형태 사용, 이. 일방적 교수와 상호작용적 교수의 혼합, 삼. 교수 자료의 변화 추구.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것은 이렇게 저렇게 다양성에 신경 쓰다가요, 수업 목표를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림을 사용하든 어떤 교수 학습법을 사용하든 사. 목표, 내용, 방법의 기능적 통합, 통합되어야 된다는 뜻이죠. 이 세 가지가. 이제 두 번째 학습 동기 요소 관련성으로 넘어갑니다. 동기 요소 관련성이란 학습자가 수업의 목표와 내용이 자신과 관련이 있다고 느낄 때 학습 동기가 유발되고 유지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친밀성 전략은 수업을 학습자의 경험과 연결시키는 방법이에요. 어떤 방법이 있냐? 친밀한 인물이나 사건, 구체적이고 친숙한 그림을 활용하고요. 예를 들 때도 학습자들에게 친밀한 예를 찾아내서 제시하고 학습자의 배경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사람을 예로 들어야 하는 경우에는 이름을 홍길동으로 통일하는데요. 좀 진부하죠? 뭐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때그때 유행하는 캐릭터를 사용하는 것도 좋겠고요. 예를 들면 펭수가 말이죠. 비티에스가 이렇게 아는 이름만 나와도 학생들은 흥미를 가집니다. 저의 경우에는 아니 뭐 길동이라고 하는 거랑 펭수라고 하는 거랑 뭐가 다른가 이런 생각도 가끔 했지만 학생들에게는 다른 것 같아요. 둘째 전략, 목적 지향성 전략. 어떻게 학습자들의 요구를 최대한 충족시키지? 학습자들의 요구는요, 실용적 요구라고 봐도 될 것인데요. 유기체의 행동은 목표 지향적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학습 목표가 내가 사는데 필요한 실용적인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학습 동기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실용성에 중점을 둔 목표 제시, 목적 지향적 학습 형태 활용, 목적의 선택 가능성 부여. 여기서 선택 가능성 부여, 학생들에게 선택할 기회를 주는 것은 앞에서도 다른 맥락에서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 나옵니다. 그때마다 왜 선택 기회를 주어야 하는지 생각해 보면서 들어주세요. 셋째, 필요 또는 동기와의 부합성 강조. 질문은 언제 어떻게 수업을 학습자들의 학습 유형이나 개인적 관심과 연결시킬 수 있을까? 필요 또는 동기와의 부합성 강조 전략은 수업이 학습자의 필요 또는 어떤 동기와 맞아떨어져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여기서는 보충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Keller는요, 학습자가 가진 필요 중에서 성취 욕구와 소속감의 욕구 충족을 중요시했다고 하네요. 성취 욕구와 소속감의 욕구예요. 학습자는 과제를 자신의 노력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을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사는 다양한 난이도의 과제를 제시해야 하고 학생들은 자신에게 적절한 수준의 학습 과제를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물론 선생님은 적절한 피드백을 해주어야 하고요. 성취 욕구는 그렇게 충족시키면 되고 소속감 욕구 충족은 어떻게 하죠? 그렇죠. 팀 학습 같은 방법도 사용할 수 있겠고요. 또 경쟁적 환경에서는 소속감의 욕구를 충족하기가 힘들 테니까 협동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시 보면 일. 다양한 수준의 목적 제시, 이. 학업 성취 여부의 기록체제 활용, 삼. 비경쟁적 학습 상황의 선택 가능, 사. 협동적 상호 학습 상황 제시. 세 번째 동기요소 자신감. 난 할 수 있어. 꼭 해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학습 동기 유발, 유지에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참 좋겠지만요. 모든 학생들이 그리고 모든 경우에 자신감이 차 있을 수는 없잖아요. 못할 것 같아. 난 늘 못해. 실패하면 어떡하지? 나만 못하면? 자신감이 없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학습자들이 수업에 열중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학습자들이 실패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두려움은요, 선생님들이 짐작하는 것보다 심각하다고 합니다. 학습의 과정에서 학생들은 실수도 하고 또 잘 못 따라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사실 배우는 과정에서 실수, 실패 이런 것들은 당연한 것인데 학생들은 실수를 하면 당황하거나 창피해하고 그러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런 경험이 자꾸 쌓이면 학생들이 자신감을 잃게 될 수 있으니 선생님은 학생들이 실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지 않도록 심리적으로 안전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글쎄 뭐 실수할 수 있는 자유를 보장해주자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은데요. 동기 요소 자신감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신감의 첫 번째 전략, 학습의 필요 조건 제시 전략인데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육 과 끝났고 오늘은 칠 과 할 거예요. 여기까지 듣고 나서 학생이 오, 오늘 칠 과야? 나 할 수 있어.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는 않죠. 선생님이 오늘 이러저러한 것을 할 것인데 이러고 저러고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하면 오, 이런저런 걸 얼만큼 배울 거라고? 배우고 나면 이런저런 걸 할 수 있다네. 노력 좀 하면 할 수 있겠는데? 이것이 학습의 필요 조건 제시 전략이에요. 학습자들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기대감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 자신감이죠. 방법은 수업의 목표, 수업의 전반적인 구조를 분명하게 제시해야 되고요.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평가 기준도 분명히 제시해야 되고 동시에 연습 기회를 주어서 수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중간중간 피드백도 제시해 줘야죠. 과제 수행을 하기 전에 갖추고 있어야 할 이런저런 지식, 기술, 태도 이런 것들이 있다면 미리 알려주어야 합니다. 선수학습 능력의 판단을 해야죠. 또 시험 조건들을 미리 말해 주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이유는요. 그래야 학생들이 학습 과정에서 그것에 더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전략, 성공기회 제시 전략이에요. 지금 자신감 하고 있다는 거 계속 기억하시고요. 학생들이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어떤 학습 경험을 제공할 것인가? 방법은 수업 내용을 쉬운 것에서부터 어려운 것으로 조직해서 제시한다. 처음부터 어려우면 포기할 테니까요. 따라하기 쉬운 계열로 계열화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난이도를 학습자들의 수준을 고려해서 적정하게 유지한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그리고 학습자들의 수준이 다양하니까요. 학습자들이 어디에서 학습을 시작할 것인지, 다시 말해서 각자 자신의 수준에 맞는 부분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시작점을 다양하게 제시한다. 사 번, 오 번은요. 무작위의 다양한 사건을 제시하고 다양한 수준의 난이도를 제공한다. 여기 일, 이, 삼은 수업 초기 새로운 과제를 시작하는 부분에 관한 것이었고요. 사, 오는 새로운 과제의 초기 학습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배운 것을 연습하고 적용해 볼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초기 학습에서는 적정 수준의 난이도를 유지하라고 했지만 이후에는 어려운 것도 섞어서 제시하라는 거예요. 연습이나 적용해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지만 학습 진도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하는 이유는요. 적당한 정도의 도전적인 경험을 해서 성공하게 되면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증가되기 때문이에요. 자신감을 길러주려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단 전혀 성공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려우면 안 되고요. 좀 더 많이 노력하면 할 수 있겠다 이런 정도의 난이도여야 합니다. 학습자들이 연습하고 적용할 때요. 선생님의 피드백이 필요하잖아요. 교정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을 때는 그때그때 교정적 피드백을 해주어야 합니다. 자신감의 세 번째, 개인적 조절감 증대 전략. 질문은 성공과 실패의 원인이 자신의 노력과 능력에 달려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시킬 수 있지? 학습자들의 학습 속도가 다 다르고 관심도 다 다르죠. 학습자가 학습을 하다가요, 잘 모르겠으면 이미 한 내용으로 돌아가서 복습하고 확실히 알게 된 다음에 다음 내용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죠. 다시 말하면 스스로 학습 속도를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다 알거나 관심이 없는 부분은 빼고 원하는 부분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고, 다양한 학습 과제 중에서 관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면 바람직할 거예요. 교사는 바로 그런 것이 가능하도록 교수를 조직하는 것이 조절감 증대 전략에 대한 방법입니다. 학습의 끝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 제시, 학습 속도의 조절 가능, 원하는 부분으로의 재빠른 회귀 가능, 선택 가능하고 다양한 과제와 난이도 제공, 뭐 이러저러한 선택 기회를 제공하자는 거죠. 오. 노력이나 능력의 성공을 귀착시킨다. 여기는 약간 부연 설명이 필요한데요. 동기이론, 동기이론 중에서도 귀인이론에 관련된 거예요. 성공과 실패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느냐 하는 것이 동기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내가 성공한 게, 내가 실패한 게 다 우연히 그렇게 된 거야. 어쩌다 운이 좋았어. 내 머리가 좋아서 또는 나빠서 그런 결과가 나왔어. 이렇게 귀인하면 말이죠. 학습 동기가 유발되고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성공과 실패의 원인을 노력에 귀인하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냐? 성공할 때마다 계속 노력하라고 격려를 해주고요. 좀 어려운 문제를 풀었을 때는 해냈구나, 노력하니까 풀 수 있지, 그봐 넌 능력이 있어. 이런 식으로 귀인적 피드백을 제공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네 번째 동기 요소 만족감으로 들어갑니다. 사전 설명이에요. 만족감은 언제 가질 수 있냐 하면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걸 공부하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이런 기대를 하는데 결과가 그 기대와 일치할 때 가질 수 있는데요. 만족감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는 무엇이 있냐 하면 내적 결과와 외적 결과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적 결과는 내적 동기 또는 내적 동기 유발과 관련이 있고요. 외적 결과는 외적 동기 또는 외적 동기 유발과 관련이 있습니다. 내적 동기가 뭐죠? 그렇죠. 내부에서 일어나는 동기, 성취감 같은 것이고요. 외적 동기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동기, 예를 들면 칭찬이나 상 같은 외적 보상, 외적 강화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참 그리고요. 만족감은 결과하고 관계가 있으니까요. 동기 유발보다는 동기 유지 역할을 한다는 것을 얘기해야겠네요. 결과, 기대, 내적 동기 유발, 외적 동기 유발, 이걸 기억해 놓으세요. 이제 만족감 세 가지 전략 알아보겠습니다. 만족감, 이것은 교사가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학습 경험을 하면서 내적 만족을 느낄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인데, 자연적 결과, 긍정적 결과, 공정성 강조 전략이 있습니다. 만족감의 첫 번째 자연적 결과 강조 전략, 문자 그대로 과제를 해냈을 때 내적으로 만족하죠. 성취감도 느끼고요. 그러니까 성취할 수 있는 기회를 주라는 거예요. 내적 동기유발입니다. 학생들이 학습 경험을 통한 내적 만족도를 어떻게 하면 격려하고 보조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방법은 수업의 끝부분에 가서요. 실제 상황이나 모의 상황에서 그 시간에 배운 지식, 기술을 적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다양하게 제공하라는 건데요. 반복이지만 연습 문제를 통한 적용의 기회 제공, 후속 학습 상황을 통한 적용의 기회 제공, 실제 상황이나 모의 상황을 통한 적용의 기회 제공 같은 것이 있습니다. 둘째, 긍정적 결과 강조 전략은 자신의 성공에 대해서 어떤 보상을 제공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인데요. 외적 결과로 얻게 되는 만족감, 과제를 해결하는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외부에서 주어지는 칭찬, 보상이에요. 그러니까 외적 동기유발 방법입니다.
이 전략에 대한 처방 또는 방법은 행동주의 강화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데요. 행동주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 기억해 보세요. 학습 초기에는 쉬운 것이라도 성공할 때마다 강화를 한다. 즉 연속 강화. 그 다음에는 간헐 강화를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강화 스케줄이잖아요. 그래서 적절한 강화 스케줄의 활용. 강화는 학습자 수준에 맞게 의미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쉬운 문제, 쉬운 과제를, 과제를 풀었는데요. 자꾸 긍정적 보상을 해주면, 말하자면 매번 칭찬하고 매번 무슨 상 주고 그러면 오히려 칭찬, 보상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요. 더욱이 내재적 동기유발을 좋아하는 학습자들은 오히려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학습자에게 의미 있는 강화여야 한다는 뜻이죠. 정답을 위한 보상 강조, 옳은 반응 뒤에만 긍정적인 외부 보상을 하고요. 틀린 반응 뒤에는 보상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외적 보상을 사려 깊게 사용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수업에 흥미가 있어야 하는 것이지 칭찬, 상 같은 보상에 더 큰 흥미를 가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보상도 학습에 흥미를 가지도록 하려는 거니까요. 그리고 학습자가 선택한 보상의 종류를 제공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모두 강화의 기초입니다. 이제 만족감의 세 번째 공정성 강조 전략. 만족감은요, 결과가 기대했던 것과 일치할 때 가질 수 있다고 했죠. 살짝 반복이지만 다시 얘기해 볼게요. 수업을 시작하면 목표가 제시되잖아요. 무엇을 배울 거다. 그걸 잘 배우면 이러저러한 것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게 될 거다. 이렇게 학습자들은 나름대로 기대하고 판단도 해요. 여러 면에서요. 아, 이걸 이렇게 배울 거고 어느 수준을 할 수 있게 되면 어느 정도 결과가 있겠구나. 할 수 있겠네. 점수는 어느 정도 받겠네. 외적 보상은 어떤 게 있겠네. 이런 거죠. 공정성이란 다른 것이 아니고요. 학습자의 학업 성취에 대한 기준과 결과가 일관성 있게 유지되어야 한다는 뜻인데요. 그러니 선생님은 학생들의 학습 과정에서 강화 보상을 할 때 그리고 평가까지 공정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학습자가 공정하지 않다고 지각한다면 학습 상황에 대한 만족도는 떨어진다는 거예요. 구체적 처방은 교수 목표와 내용의 일관성 유지, 연습과 시험 내용의 일치입니다.
참고할 것이 있습니다. 교수의 성과 변인. 교수 활동이 성과를 얻으려면 고려해야 하는 것이 많죠. 그 중에서 성과 변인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교수의 성과 변인으로는 효과성, 효율성, 매력성, 안정성 이렇게 네 가지를 꼽아요. 기존의 교수 설계 이론 또는 모형들은 대체로 효과성, 효율성에 주안점을 두고 개발되었고요. 켈러의 ARCS 이론은 매력성에 주목하여 개발된 이론입니다. 매력성이라고? 학습자가 교수 자료, 매체, 교수 방법 등의 매력을 느껴야 학습자의 동기가 유발되고 학습의 동력으로 작용하게 된다는 것이 켈러의 생각입니다. 마무리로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ARCS 이론의 교수 설계 핵심 요소는 학습 동기의 유발과 유지다. 유발을 위한 동기 요소들로는 주의 집중, 관련성, 자신감, 만족감이 있다. 교수 설계 과정에 대해서는 이 강의에서 다루지 않았습니다. 이 강의를 위해서 김신자 외 교육공학의 이론과 실제, 변형계 외 교육방법 및 교육공학, 변형계 교수학습 이론의 이해, 성태재 외 최신 교육학개론, 한정선 외 교육공학, 인포맵을 통해 찾아본 뿌리와 줄기, 한정선 외 교육방법 및 교육공학을 주로 참고했습니다. 이 참고 문헌들 중에서는 변형계 교수학습 이론의 이해, 이 책에 나와 있는 설명이 제일 상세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에 나왔던 질문들 있었죠? 그 질문은 한정선 외에 교육방법 및 교육공학 이 책에 있는 것을 가져다 썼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